이것으로 <clears throat> 이유요지의 설명을 마치고 이제 주문을 낭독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다수 의견에 따라 다음과 같이 판결합니다. 원심 판결을 파기하고 사건을 서울고등법원에 환송한다. 이상으로 오늘 판결 선고를 모두 마치겠습니다. <clears throat>
예, 감사합니다. 예, 다음으로 이석연 공동선대위원장의 인사 말씀 있겠습니다.
이 <clears throat> 제가 정치판, 특히 대선판에 처음 뛰어든 후 어제 바로 제가 전혀 예상하지 못했던 건전한 사회인의 한 사람으로서 또 법조인으로서 또 사회 비평가로서 전혀 예기치 않았던 어제 판결을 보고 참으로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 이 난세 지식인 노릇하기 참으로 어렵구나 라는 매천 황현 선생의 자결시까지 제가 계속 밤새 뇌리에 감돌고 있었습니다. 이 저한테 어제 기자분들께서 하던 수십 통의 제가 전화를 받았습니다. 근데 일체 제가 응답을 안 했습니다. 아예 안 받았습니다. 오늘 기회가 되면은 그것과 관련해서 어제 대법원 판결과 관련해서 간략하게 말씀드릴 것이다. 이런 생각을 했기 때문에 오늘 그와 관련해서 아주 간략하게 세 가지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 어제 대법원 판결은 주로 법률 외적인 얘기입니다. 대법원 판결은 이 정치 영역에서 정치인들의 표현의 자유를 일반인의 그것보다 좁게 해석함으로써 유권자들, 국민들의 자율적 판단에 제한을 가했던 그런 판단, 판결로서 정치를 극도로 혐오했, 혐오했던 유공, 유신, 오공 시대의 시대로 되돌려놓는 우리 헌정제의 시각, 시각을 되돌려놓는 퇴행적인 판결입니다. 한국 헌정사적으로. 저는 어제 그 조희대 대법원장이 판결문을 읽어가는 그 모습을 주, 주목을 했습니다. 초조하면서도 흥분하면서도 뭔가 떨리는 듯한 모습으로 읽어가는 모습에서 평소 저런 분이 아니었는데 뭔가 가장 모를 재상념을 하게 됐습니다. 어제 판결의 그 기저에는 뿌리 깊은 헌법재판소와 대법원 사이에 파워게임이 있었습니다. 이 누가 그 헌법재판소가 출범하고 부터 저는 그때 출범 때부터 헌법재판소 있었기 때문에 너무 잘 압니다. 서로 그 이 경쟁심이랄까 시기심이 굉장했습니다. 요새도 마찬가지예요. 판결 그 한정위원이나 이런 걸 둘러싸고 이 그리고 대법관들의 헌법재판관에 대한 경쟁심이 이전에 앞서가지고 그 은연중에 발현된 헌법재판관들은 경시의식이 뿌리 잡고 있었어요. 제가 알고 있어요. 그런 과정에서 헌법재판소가 그야말로 국민의 전, 그래서 사법 적극주의로 전원일치로 위헌 판단을 하면서 세계에서 각광을 받게 되자 아마 대법원으로서는, 대법관들로서는 다는 아니지만은 참기 어려웠을 겁니다. 그래서 나름대로 자존심을 찾고 그렇지 않아도 그 사법 소극주의에 빠져가지고 과거에 그 시대로 이걸 돌려놓는 그런 판단에 익숙해졌던 대법관들이 어제와 같은 전혀 퇴행적이고 우리 헌정사의 시계바늘을 삼사십 년대로 돌려놓는 그런 판단을 저는 하였다고 봅니다. 또 하나만 말씀드리겠습니다. 십이육 사태로 인해서 이 김재규가 내란 목적 살인으로 기소가 됐습니다. 이때 일, 이심 당시 군법에 의해서 판단을 속전속결로 해가지고 대법원으로 사건을 넘겼습니다. 이때 대법원에서 당시 계엄 사태입니다. 백 일 넘게 무려 백십 일을 심리를 진행하고 있었습니다. 이거 기록 보십시오. 그러자 신군부가 오월 십칠일, 천구백팔십 년 오월 십칠일 비상계엄을 전국으로 확대하면서 제이의 쿠데타를 시도해가지고 대법관들을 사실상 협박, 감금, 위협을 가하면서 바로 그 김재규 재판을 마무리했습니다. 백십삼 일 만에. 백십삼 일 만에 이제 백십삼 일. 저는 이것을 보면서 계엄하에서도 더구나 내란 목적 살인으로 기소된 사람에 대해서도 대법원이 백 일 넘게 심리를 진행했습니다. 어제 대법원이 며칠 걸렸습니까? 삼십육 일 걸렸습니까? 아니까 이제 항소심 판결 후부터 그리고 전원 합의체에 회부된 때로부터는 구 일이죠. 이건 정말 상식적으로도 이해가 안 가는 정치 판결이에요. 어? 우리가 이 헌법재판소가 사 개월 가까이 탄핵 심판에 대해서 심리를 진행할 때 뭐라고 했습니까? 그것도 빠르다. 졸속재판이다. 속전속결이다. 그리고 얼마나 비판하고 하던 한쪽에서 비판하는 때가 바로 엊그제였지 않습니까? 어? 이 중차대한 재판을 많은 국민들이 가장 그 관련된 모든 이 재판을 항소심 판결이 선고되고 삼십육 일 만에 끝냈다는 거. 저는 이게 과연 정상적인 사고방식을 가진 사람들의 행태인가 행위인가 정말 서글픈 생각이 듭니다.
계마가 아닙니다. 지금 마치 십이 삼 쿠데타가 성공한 상황에서 어제 판결이 이루어진 것처럼 착각을 저는 하고 했습니다. 어제 그 판단, 그 저 판결 선고 내용을 보면서 참으로 서글프고 참으로 왜 내가 법조인이 됐는가. 차라리 그냥 평범하게 시정, 시정에서 살면서 논밭이나 갈고, 갈고 살았으면 좋지 않느냐 이런 생각까지 들었습니다. 네, 이상입니다.
예, 감사합니다. 음, 다음으로 이인기 공동선대위원장의 인사 말씀 있겠습니다.
예.
하였습니다. 결국 피청구인의 위헌 위법 행위는 국민의 신임을 배반한 것으로 헌법 수호의 관점에서 용납될 수 없는 중대한 법 위반 행위에 해당합니다. 피청구인의 법 위반 행위가 헌법 질서에 미친 부정적 영향과 파급 효과가 중대하므로 피청구인을 파면함으로써 얻는 헌법 수호의 이익이 대통령 파면에 따르는 국가적 손실을 압도할 정도로 크다고 인정됩니다. 이에 재판관 전원의 일치된 의견으로 주문을 선고합니다. 탄핵 사건이므로 선고 시각을 확인하겠습니다. 지금 시각은 오전 열한 시 이십이 분입니다. 주문, 피청구인 대통령 윤석열을 파면한다.